저희한테 들어온 제보가 바로 이겁니다.
음. 네.
네, 이게 오늘 핵심이죠.
네. 이게 이천이십삼 년 이제 사월 달에 들어왔던 제보예요. 뭐 제보자를 예, 누구라고 저희는 뭐 밝힐 수는 없지만 뭐 확실한 제보원입니다.
음. 네.
예, 누구처럼 뭐 취재 첩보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얼버무리지는 않습니다.
<laughs> 네. 네.
예, 확실히 믿을 만한 제보자라고 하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음. 여기서 핵심은 그거죠.
음.
배현수 씨가 증권사 출신 펀드 매니저인데 여의도에 있는 베가 인베스트먼트의 대표이기도 하다.
음. 예. 음. 이 당시 제보가 들어왔을 때는, 예, 백아인베스트먼트가 여의도에 있었단 말이에요.
네, 그때도 예, 여의도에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매주 일 회, 일주일에 한 번씩 한남동 관저에 들어가서 김건희에게 뭔가를 보고한다고 들었다.
네. 음. 음, 네. 이 얘기가 사실 사실이라면 굉장히 충격적인 내용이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펀드 매니저가 김건희 씨한테 그 관저에 들어가서 보고하면 뭐, 뭘 보고를 하겠습니까? 당연히 김건희 씨의 관심 사안들을 보고하지 않겠습니까?
네.
결국 김건희 씨가 가지고 있는 돈을 가지고 뭔가 운영을 하고 그 결과를 보고하거나 아니면 또 새로운 투자처가 이제 생기면 그 투자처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거고, 또 김건희 씨 입장에서는 윤석열을 움직일 수 있잖아요.
음. 음.
예, 자기가 어, 그 투자하고 있는 그 종목에 맞춰 가지고 윤석열이 정책을 결정한다든지 한마디만 해주면 뭐 주가가 치솟는 거 아닙니까?
네. 네.
예. 그러니까 그런데 이제 김건희가 자기 이름으로 대놓고 투자를 할 수는 없으니 아마도 펀드 같은 것에 자기가 돈을 맡겼을 가능성이 높죠.
음.
아니면 투자 조합이나 이런 쪽에 그 일을 배현수 씨가 맡아서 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다.
음.
네, 그러면 이거는 도이치모터스 주가 조작, 과거의 주가 조작 이거하고는 비교도 할 수 없는, 그때 그렇게 어, 호되게 어, 혼이 나고서도 지금도 대통령실에 들어가서 관저 앞에 앉아가지고 아직도 이 주가 조작을 한단 말인가.
네. 자, 그런데 여기까지만 본다면은 또 풍문을 전한다 이렇게 또 볼 수 있는데 이게 풍문으로 보기 좀 어려운 정황도 있습니다.
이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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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재산 내역을 한번 보시죠.
네,
네. 요거는 이제 처음 윤석열 중앙지검장이 된 다음에 첫 재산 신고 때죠.
네, 네. 재산 공개죠, 공개. 정확하게 얘기하면 이제 검사장급은 이제 재산 공개를 해야 되니까 이천십칠 년도에 이제 재산 공개할 때 보면, 예, 예.
재산 공개. 재산 공개를 해야 되니까. 네. 글씨가 좀 흐리긴 한데. 네. 뭐 이때는 뭐, 뭐 이렇게,
이 증권사에 보니까 좀 돈이 좀 들어가 있죠, 꽤.
네, 돈이 있어요.
예.
네.
은행도 돈이 있지만 증권사에도 돈이 꽤 들어가 있어요.
네.
그리고 어, 주식도 꽤 가지고 있죠. 예.
음.
엔에스엔 주식. 저게 저 말썽 많은 엔에스엔 주식을 저때까지 가지고 있었던 거예요.
네.
미처 처분하지 못하고.
네. 음.
그리고 도이치모터스의 이제, 예, 파이낸셜 주식도 가지고 있었죠.
도이치 파이낸셜 사십만 주. 네. 아, 그리고 그 이듬해인가요?
예.
네. 이게, 이게, 네.
이듬해에 이제 저 주가 주식이 이제 문제가 되니까 이제 싹 처분을 합니다.
음. 음. 오, 진짜 엔에스엔 영주가 됐군요.
영주가 되고 도이치 파이낸셜 주식도 다 처분을 하죠.
네. 없어졌네요. 네.
그런데 여전히 그 위쪽에 보면 이제 증권사에, 예, 돈은 조금씩 들어가 있어요.
음.
저게 단위가 천 원이니까, 예.
네.
예, 돈이 조금씩 들어가 있죠. 예. 그죠? 예.
자, 요거, 요거는 이제 이천이십 년 삼월에 신고한 겁니다.
음. 네.
어, 저기 공개한 겁니다.
네. 근데 이때서부터 이천이십 년도에는 증권사에 있는 계좌를 전부 잔, 어, 잔액을 전부 영 원으로 만들어요.
재산 신고, 재산 신고. 네. 아, 다 영. 아, 그러네요. 다 영원이 됐군요.
그죠? 예.
네.
엔에이치투자증권, 예, 농협은행, 대신증권, 메리, 예.
삼성증권, 영원, 네.
전부 이제 증권사 잔액을 영으로 만들고 대신, 어, 요 이제 은행에 이제 은행으로 이제 그 돈을 이제 모은 거죠.
스탠다드. 몰아갔네요. 돈을 모았네요.
예, 신한은행, 우리은행에만 이제 돈을, 어, 집어넣고 있은 거죠.
네. 네. 중소기업은행도 돈을 다 빼버렸군요.
네.
네.
예, 이렇게 이제, 어, 저 증권사 계좌에 이제 그 잔액을 영 원으로 만들어야 그 다음에서부터는 이제 저거는, 예, 저 증권사, 어, 계좌는 이제 신고를 안 해도 됩니다.
음. 네.
그 신고에서 이제 제외하기 위해서 저렇게 영 원으로 만든 걸로 보여요. 예.
음.
그리고 실제로 이제 그 다음에 보면 이제 깨끗해지죠.
실제로, 네. 텅, 텅 비었습니다. <laughs> 네.
이제 전부 이제 어우 아주 건전한, 어, 이제 어, 뭐 투자자, 투, 투자자는 아니고 이제 뭐 건전한 예, 금융생활을 한 거예요.
네.
증권사 없어요. 그죠? 증권사에 돈 한 푼도 없고 보유하고 있는 주식도 없어요.
음. 음.
오로지, 어, 현금 자산은 다 저렇게 은행에 집어넣고, 예, 산 것처럼 보이죠.
음. 네.
예.
근데 과연 그런 것인가?
과연 그럴, 그럴 리가 없잖아요.
네. 김건희 씨가, 네.
예, 김건희 씨가. 신한은행에 지금 무려 돈이 지금 사십구억이 들어가 있네요.
음.
우리은행엔 일억 팔천.
음.
저 현금을 저렇게 오십억 가까이 쌓아두고, 예, 얌전히, 예, 예, 은행에다가 저렇게, 예, 은행 이자만 따먹고 있을, 예, 그럴, 그럴 분이 아니죠, 저분이.
은행이자만 먹고 있을 리가 없죠. 네. 자, 이거, 이것만 보면 이제 감이 오실 겁니다.
이제 대통령에 드디어 당선이 돼서, 예, 첫 해 신고예요.
네. 네.
그 다음에 이천이십삼 년 신고한 내용 보면 보세요.
음. 음. 삼월 신고니까 이천이십이 년 이제 재산이겠죠. 네.
음.
자, 보시면 요거는 뭐 아까 뭐 이제 홀쭉해진, 네.
음흠. 이거, 예. 일단은 예, 증권사 계좌 보이지 않죠?
네.
예, 전부 은행에만 돈이 보이는데 뭐 크게, 어, 뭐 액수가 늘어난 것 같지 않아요.
네, 사십구억.
예.
신한은행, 신한은행으로 다 돈을 모아놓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네.
예.
자, 사십구억.
예, 원래 종전가액이 사십구억이었는데 요게 지금 상당히 특이한 거예요.
네. 아, 특이하죠.
변동액은 무지하게 사십육억 원이 감소했는데 사십칠억 원이 늘어났다.
음? 이건 어떤 뜻일까?
예, 그러니까 저거는, 어, 연중, 어, 은행 계좌에서 사십육억을 빼서 사십육억을 뺐다는 거잖아요.
음. 음.
감소했다는 거는.
네.
그리고 다시 증가가 사십칠억이니까 사십육억을 빼서 뺐다가 연말에 채워넣었다.
다시 집어넣은 거예요. 사십칠억을. 음.
그죠?
야.
그런 의미인 거네요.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 무슨 얘기냐? 김건희 씨가 사십육억 정도를 돈을 빼서 뭔가로부터 운용을 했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예요.
음. 음.
운용을.
네.
운용을 하고 그 운용을 해서 이제 그 수익이 발생을 하면 이제 수익은 신고하지 않고 그 운용하는 데 들어갔던 원금만 다시 채워 놓은 거죠.
음.
그러다 보니까 종전가액이나 현재가액 거의 변동이 없어요.
음. 음.
그러면 김건희 씨가 저걸 어떤 방법으로 운영을 했을까라고 하는 거는 아까 그 김건희 씨가 전부 영원으로 만들었던 그 증권사 계좌 있잖아요.
음. 네.
일차적으로 그 계좌를 이용했을 가능성이 높겠다.
음.
그 계좌는 영원으로 만들면 그 다음에서부터는 이제 신고를 안 해도 되잖아요.
네.
그 계좌에다가, 증권사 계좌에다가 돈을 집어넣어서 뭔가 운용을 했을 가능성도 있겠고,
야, 잔머리 대마왕입니다.
근데 뭐 그렇게 간 크게 했을까 싶긴 한데, 어, 줘서 돈을 빼서 아마도, 어, 펀드나 이런, 예, 그 투자자들의 이제 존재가 노출되지 않는, 예, 그런 비실명 펀드에다가, 어, 돈을 넣어서 아마 굴리지 않았을까.
네. 네. 음. 음.
그리고 그 돈을 굴리는 역할을, 예, 저희는 배현수 씨가 하지 않았을까라고 일단 의심되는 거죠.
음. 네, 하지 않았을까. 아니, 이제 일반, 뭐, 일반적인 자산 운용을 한다면은 뭐 상식적으로 합법적인 테두리 안에서만 한다면은 뭐 저희가 얘기할 건 아닌데, 김건희 씨는 이미 주가 조작에 맞들인 사람이잖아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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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주가 조작을 맞들인 사람이 그냥 평범한 뭐 이자나 그 은행 이자보다 조금 더 받는 정도의 펀드 수익 정도에 만족하면서 저렇게 돈을 굴릴, 굴릴까?
음. 네.
아, 이런 것도 의심이 되는 거예요.
음.
네. 음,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 그 이듬해도 역시 같은 패턴이 나타나죠.
네.
네. 여기 보시면 삼월 삼십일 정기신고죠.
네.
네, 그래도
음.
음. 저 이제 윤석열하고 비교를 해보면은, 자, 윤석열은 예,
어, 똑같네요. 음. 위에가 윤석열이에요. 네. 돈이 윤석열은 얼마 없네.
예, 일억 원을 빼고 일억 구천오백을 이제 증가했죠.
네. 네.
그러니까 자기 계좌에서 한 일억 원 정도를 빼서 쓴 거고요. 그죠?
음.
그리고 급여가 또 많이 뭐 들어오고 하니까 저렇게 해서 이제 좀 현금이 좀 늘어난 거죠, 보면.
음. 늘, 재산이 늘었어요. 네.
저게 정상적인 거예요, 보통은.
네, 급여소득으로 늘어난 겁니다.
예, 그런데 김건희는 보세요.
네.
보면, 어, 여기도 감소액이 지금 사십팔억인가요? 그죠?
김건희 돈이 줄었어요.
네, 사십팔억 원이 이제 감소했는데 증가가 또 사십칠억이에요.
네.
그러니까 변동이 없는 거죠.
음.
그러니까 사십팔억을 뭔가 빼서 일 년 내내 운용을 하다가 연말쯤에 다시 사십칠억, 거의 원금을 이제 채워 눈이, 넣다 보니까 뭐 이, 이 현금 자산은, 예금 자산은, 예, 변동이 없는 거죠.
음. 집어넣네요. 음. 음.
변동이 없지만 연중에 엄청나게 많이 돈을 굴려서, 예, 뭐가 뭐 있었던 거죠.
네.
예. 이천이십삼 년도 그렇고 이천이십사 년도 그렇고 저렇게 자기가 가지고 있는 현금 자산을 거의 몰빵으로 빼서 운영을 하다가 다시 또 이게 채워놓고 하는 것은 이건, 어, 그냥 얌전히 그냥 그 저기 현금, 어, 자기 은행에다가 집어넣고 생활비 정도만을 뺐었다고 얘기한다면은 저렇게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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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감소액이 뭐 한 어느 정도 되지만 본인은 뭐 뭔가 저기 뭐 경제 활동을 할 게 없으니까 그 주로 이제 생활비 뺐은 거 정도만큼만 감소를 뭐 했겠죠. 그렇게 보는 게 맞죠.
네, 네.
근데 사십팔억 원이 감소했다라고 얘기하는 건 이건, 어, 이건 무슨 생활비를 쓰고 그런 게 아니고 볼 수가 없잖아요.
<laughs> 일 년 동안. 그렇잖아요. 네.
사십팔억을. 이건 돈을 굴린 거예요.
음, 이거 뭐, 네.
제가 볼 때는 가능성이 제일 높은 게. 그리고 이 돈을 굴려준 사람이 누구냐? 변수란 사람이 굴려줬을 가능성이 높고 그런 차원에서 일주일에 한 번씩 김건희 씨한테 가서 보고를 했다라고 하는 이 제보가 저는 이제 이 지금, 예, 지금은 이제 이 제보를 공개해야 된다라고 그래서 좀 판단한 겁니다.
일주일에 한 번씩. 음, 음, 자금 운용을 해주는 그런 관계다.
음. 네.
이렇게.
네.
어, 네. 자, 요, 요 한번 김건희 씨가 주로 그 통화를 하던 한남동 칠 인방이라고 알죠.
음. 음. 네. 네, 그렇죠.
네.
네, 요거는 뭐 오늘 이제 그 뉴스공장에서도 공개가 됐던 기사기도 한데, 이 칠 인방 중에서 김건희 씨가 누구하고 제일 통화를 오래 했을까?
네.
예. 우리는 흔히 강훈 씨가 제일, 어, 오, 근데, 예, 횟수는 강훈이 좀, 어, 제일 많아요.
그러네요. 국정홍보비서관. 네. 네.
십일 회 통화를 했으니까.
근데 시간은?
예, 시간만 놓고 보면 이천이십삼 년 팔월이에요. 팔월 한, 한 달 동안에 예, 두 시간 반.
음. 아.
예, 십 회에 걸쳐서 두 시간 반이면 한 번 통화할 때 몇 분입니까, 저분이? 음. 한 십오 분 정도를 통화했다는 거죠.
네. 네.
예.
음.
근데 이 김동조 씨가 비서관 중에서 돈이 제일 많은 사람이고, 예, 이 사람이 이 금융 이재에 가장 밝은 사람이에요.
맞아요. 음.
예. 그래서 김건희가 김동조 씨하고 통화를 했다라고 하는 건 국정을 상의하기 위해서 저렇게 오랫동안 통화를 했다기보다는 결국은 뭔가 배현수 씨한테 맡겨놨던 이, 이 제자, 이 자산 관리 뭐 이런 부분들을 김동조를 통해서 뭔가 좀 크로스 체크를 했던 게 아닐까.
음.
예. 그래서 김건희 씨, 제가 보기에 김, 제가 누누이 얘기하잖아요. 김건희 씨의 주가 조작은 돈이 필요해서 한 게 아니고 중독이에요. 거의 도박을 못, 못 끊는 거와 마찬가지로 주가 조작 그 짜릿함, 예, 그 한, 어, 그 맛을 잊지를 못하고 중독에 걸린, 도, 주가 조작에 중독에 걸린 김건희 씨는 대통령실에 들어가서도 여전히 주가 조작을 했을 가능성이 매우 높겠다.
음. 음. 야, 그게 사실이면 진짜 엄청난 일인데, 예.
음? 예, 그리고 그게 대통령이 되고 나서는 이게 모든 국정들을 다 관할을 하지 않습니까?
네. 온갖 정보가 다 모이잖아요.
예, 그래서 제가 볼 때는 뭐 삼부토건의 주가 조작 같은 경우도 김건희 씨 자기 이름으로 하지는 분명히 않았을 거로 보이지만, 어, 김건희 씨가 어, 이 뭐 우크라이나 포럼이라든지 뭐 이런 걸 통해 가지고 삼부토건 주가 올리고 하는 걸 뭐 괜히 그런 이벤트를 마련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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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남들 좋으라고 자기는, 어, 자기는 거기에 관여도 안 하고 그럴 리가 없단 말이에요.
그렇죠. 석유공사.
그래서 지금 이제 이거는 이제 나중에 설명할 텐데 김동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어, 지금 삼부토건 어, 주가 조작 부분들이 김건희 씨의 개입 여부가 지금 확인이 안 되고 있잖아요.
음. 음.
수사 겉돌고 있잖아요.
네.
저는 배현수 씨를 불러서 조사를 해야 된다고 봅니다.
음.
그러면 배현수 씨가 뭔가 펀드를 통해서 어, 삼부토건 주가 조작에 그 이 김건희 씨 돈을 이제 묻어둔, 예, 그 흔적이 드러날 수 있을 거다라고 하는 생각을 한번 해보게 됩니다.
음. 배현수 씨를 잡아들이기 전에 윤재남 수사관부터 어떻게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윤재남 수사관을 잡아야 돼요, 일단.
네, 그, 거기 안 잡으면 배현수 못 잡습니다.
네. 네.
네. 자, 그 다음에 요거, 요거 헌인마을 얘기를 좀 오늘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음.
그죠? 네.
어, 여기 보면은 이제 헌인마을이 이제 시즌 원, 시즌 투로 가는데, 예.
음.
이 시즌 투로 가는 데 있어서 이천십구 년 삼월 조시기가 굉장히 중요해요.
음.
사모펀드를 이제 설립을 하잖아요. 이천십구 년 삼월 달에.
네.
그러면서 우리, 어, 저, 우리은행이 가지고 있던 그 부실 채권을 이제 매입을 하거든요.
음.
저 사모 플랫폼 파트너스라고 하는 사모펀드를 통해서. 예. 그러면서 이제, 음, 이 신원종합개발을 통해 가지고 그, 어, 다시 헌인마을 사업에 이제 그, 어, 예, 개입을 하기 시작을 하거든요.
음.
저는 이 왠지 이 이천십구 년도 어, 이 사모펀드를 설립을 해서 어, 이 헌인마을 시즌투를 그 여는 이 과정, 여기에도 역시 배현수 씨가 어, 또는 이준수 씨가 관여된 게 아닌가라고 하는 좀 의심을 예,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음.
예.
자, 그리고 여기에 네.
네, 요게 이제 그 헌인마을 게이트 시즌투를 열었던 그 펀드, 사모펀드가 왜 헌인마을 그 부실채권 매입을 하기로 조성했던 돈을 가지고 삼부토건 주식을 사냐 말이에요.
음. 기가 막힐 노릇이에요.
예?
네. 왜 이러는 거야 도대체.
삼부토건 주식을 이천십구 년도에 사요.
네. 네.
예. 그리고 이천십구 년도에 이 주식을 샀다가 결국 이천이십 년도에 그 이낙연의 동생 이계연을 이제 삼부토건이 대표이사로 영입하면서 대박을 터뜨리잖아요.
음.
그게 삼부토건 일 차 주가 조작입니다.
음.
예. 그리고 이 차 주가 조작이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을 어, 해서 이 차 주가 조작 이천이십삼 년 이제 오월 달에 에, 일어나게 되죠.
음.
네. 근데 왜 그런지 모르지만 저 일 차 주가 조작이 훨씬 더 그 이 어, 주가가 급등을 했거든요.
네.
이 차 주가 조작보다 훨씬 높, 예. 저 시세 차익 규모가 커요. 그런데 특검이 이상하게 일 차 주가 조작에서는 손을 안 댑니다.
그러니까 이상해요.
예, 저거는 저는 특검에 들어가 있었던 윤재남 등 그런 간첩이 저 일 차 주가 조작은 손도 대지 못하게 막고 있는 게 아닌가 싶어요.
네. 음. 음. 음.
예, 저 일 차 주가 조작을 밝혀내야 되고, 저 일 차 주가 조작이 있기 일 년 전 이천십구 년도에 사모펀드가 조성이 됐고, 그 사모펀드가 조성이 됐던 건 헌인마을 사업과 관련된 부실채권을 인수하기 위해서 조성된 펀드인데 왜 저기서 조성된 펀드가 삼부토건 주식을 사는 말이에요.
삼부토건 이해가 안 되잖아요.
이건 작전 세력이 붙은 거예요.
네.
저걸 누가 했을까라고 지금 어, 한데 저희가 볼 땐 저기도 배현수 씨의 그림자가 좀 보인다. 네. 그런 얘기.
자, 역시 이 차 주가 조작은 이제 대통령 되고 나서 있었던 거죠.
음, 그렇죠.
네.
예, 이때도 역시 뭐 배현수 씨가 예, 관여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이런 것들은 이제 대통령의 영향력을 발휘한 주가 조작이잖아요.
음.
그래서 이걸로 인해 가지고 어, 얼마나 벌어들였는지를 어, 좀 흐뭇하게 가서 어, 한남동 관저에 들어가서 배현수 씨가 김건희 씨한테 보고를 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러면서 그 오십억 가까이 되는 현금을 이제 굴렸을 가능성도 좀 의심이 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여기 보시면 일 차 때가 확실히 높긴 높았어요.
훨씬 높았어요. 네.
이계연, 이낙연 동생 이계연 때가 더 높았다.
네.
우크라이나 때보다 더 높았다.
음. 네.
예. 근데 이런 것을 왜 금감원은 조사하지 않는가?
음. 네. 요때는 이제 금감원이 이복현이 금감원장으로 있을 때였죠.
네.
그러면서 이제 어, 이복현은 이 차 주가 조작만 문제를 삼았어요.
음.
일 차 주가 조작은 건들질 않았다.
네.
일 차 주가 조작을 수사해야 돼요. 음. 그래야 어, 윤석열, 김건희, 그 다음에 이낙연으로 이어지는 이 뭔가 이, 예, 이 작전 세력들의 실체를 좀 예, 드러내 볼 수 있을 거고.
그렇죠.